자, 얘들아 가자. 2020년 7월 11일 부산. 형님들 왔습니다. 이번엔 안 틀린다. 우와, 우와, 와씨, 이씨. 걸어 올렸을 때 런칸이면은 진짜, 우와. 미끌림 아니에요. 미끌림 아니에요. 봐봐, 봐봐, 봐봐. 배가 지금 떠내려가고 있는데, 씨. 와, 이씨. 무조건 터널이에요. 무조건. 가무시하게. 올라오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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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죠. 아까 내가 얘 잠깐 틀렸거든. 그래서 계속 있었어. 와. 야, 육자다, 육자다. 야, 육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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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자다. 100% 육자, 육자. 와. 아씨. 아씨, 좀 박히기만 했으면 좋겠는데, 씨.
야, 일단 무조건 5자 확정. 5자 확정. 여러분, 무조건 5자. 장난 아니다. 사이즈 계속 들어갑니다. <laughs> 6자 죄송합니다. 자, 아래 턱 닫고 51이네요. 51. 와, 51. 자, 시즌 3호. 야, 빵 장난 아니다. 와, 이거 무게 안 좋네. 감사합니다. 대청호입니다. 역시 대청호는 한 방에 있어. 런커 잡았으니까 구독 좀. 예, 감사합니다. 왔다. 왔다. 와, 이것도 크다. 기분 탓인가? 시즌 4호 될까요? 씨, 왜 배 밑으로 들어가, 씨. 와, 이것도 크다. 시즌 4호, 시즌 4호, 시즌 4호. 와, 이번 낚시도 부르지.
와, 우와, 아, 아, 올라올 때 됐는데? 아, 팔 아파. 그래, 이거 파킹 좀 하자, 씨. 털이. 잠시만요. 팔이 아파서. 야, 시즌 4호다. <laughs> 와, 왜 안 빠지노, 이거. 자, 일단 100% 주먹 들어가고요. 아래 턱 닦고 53. 와, 씨, 앵글이 안 보이니까 이거, 씨, 큰일 났네. 런커 연속 2마리, 시즌 4호입니다. 좋아. 역시 대청호. 야, 씨, 진짜 싸갖고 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직벽 끝에, 그리고 이쪽에 끝에. 아, 나 이제 팔 아파서 이제 더 이상 못하겠는데. 채비는 네꼬리그입니다. 네꼬리그. 안동호 아니에요. 춘천호도 아니에요. 대청호, 대청호. 이게 씨, 계류 때 스피닝으로 하니까, 와, 두 마리 잡고 나니까 뻥 안 치고 엘보 나간 것 같아요.
런커 잡았으니까 구독 좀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여러분들, 와, 이거 알잖아요. 일기예보가 너무 예상과는 달라서 2주 정도 못 올렸죠. 유튜브 각이 안 나왔어요. 근데 청라지도 가고 중방지도 가고 했는데 3마리에서 5마리 사이 잡긴 잡았어요. 전부 다. 오늘 사이즈가 살짝 이게 다 작은 거리라서 올리기가 좀 불쌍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런커 2마리는 올릴만 하대요. 오늘 7월 11일 대청호 런커 2마리 뱉고 갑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가자.